안녕하세요 시청자분들, 홍기오빠입니다. 자, 떠오르는 샛별, 숨겨진 다크호스라고 할 수 있죠.
꺼져. 꺼지라고. <laughs>
<laughs> 코치라니.
아, 레디하라고 뭐하냐고 진짜.
기다려봐.
시간이 금이라고 시간이.
나 지금 야, 핑 지워놔, 핑 지워놔. 자, 십이 초 남았고요. 아, 빨리빨리 지들끼리 싸워서 빨리 top ten 안에 들었으면 좋겠다.
어, 사소리.
어, 차 온다. 아, 저기 선다. 저 위에 팔각정.
옆 팔각정?
이 방향, 이 방향.
섰어?
아니, 가는데? 어, 쓴다, 쓴다.
어?
이제 쓴다. 쏠까?
차 두 대야.
아, 야, 또 온다, 또 온다.
차 두 대야. 버기도 있고.
어, 버긴 딴 건데? 저기 두 명, 두 명 들어갔어. 유이지에서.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니야, 쏘지마!
어, 버기는 그럼, 안 쏴, 안 쏴, 안 쏴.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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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는 것만 알면 돼.
버기는 여, 버기는 여기 갔나 보다. 지금 파란 핑.
있다는 것만 알면 돼.
아, 이거 사방 다 있네, 그러면. 우리 차 바뀌었네.
받겠지.
우리 차 타이어 터트리는 거 아니겠지? 아, 배율이 있었으면 좀 쏠 텐데, 배율이 없어가지고 못 쏘겠네요. 샷발에 자신이 없어서.
나도 없어.
아, 긴장했나? 왜 다리에 쥐가 오는 것 같지? 아, 큰일 났는데?
아, 난 손에 쥐가, 손에 쥐가 와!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손에 쥐가 와.
<laughs> 아, 다리에 피가 안 통.
난 손에 쥐가 오다.
잠깐만. 아, 아, 홍기야. 너 클래스 이 정도 아니잖아. 십만 원에 이렇게 긴장하지 말어. 긴장하지 마. 니 클래스 이 정도 아니잖아?
두 명 남았을 때 여섯 명 남았을 때 무조건 오득입니다. 그치? 아, 손에.
둘 중에 한 명만 오 등 안에 들면 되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죽어, 죽여, 꿀라떼 죽어도 살려주지 말아야 되겠다, 그러면.
무조건 살아남아. 아니, 무조건 살아남아야지. 그니까, 최대한.
그러니까, 혼자라도 살아남아야 돼, 지금. 생존 게임 됐어요. 아주 그냥 진정한 서바이벌.
오디, 오디오는 시끄럽지만 게임은 이렇게 평온할 수가 없다. <laughs>
<laughs> 오디오, 오디오 마시.
오디오는 졸라 전쟁이야.
<laughs>
오디오 개전쟁이야. 지금. 전쟁이요.
아, 다리에 쥐 나오고 있어. 큰일 났어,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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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조용히, 조용히.
자, 자기장 바뀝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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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걸렸어, 한 번 더 걸렸어.
좋아, 좋아. 어.
오케이, 오케이. 게이드, 게이드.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그냥 여기 있어.
이거, 이 정도면 한 번 더 노려볼 수 있거든요. 다음 자기장까지 하나 노려볼 수 있습니다.
어. 아, 이거 느낌이 쉘터 쪽인데. 아, 벙커 쪽 걸리면 안 되는데, 이거.
아, 그러면 이거 우리 셋 다, 세, 세 번, 삼 벙커 애들끼리 서로 싸우겠는데, 나갈 때. 아, 씨, 큰일 났는데, 그러면. 야, 우리 차.
혼자 살면 돈 몰아주기냐고요? 아니요, 아니요.
아씨.
그런 거 없어요. 혼자 살면 돈 몰아주기 할 때 그러면 내가 오빠를 먼저 죽이겠지.
뭐야?
<laughs>
나 지금, 나 지금 네 대가리 보고 있다.
닥쳐, 닥쳐. 가만히 있어. 우리, 우린 가만히 있어. 어?
자, 주위에 겁나 싸웁니다.
어.
저쪽 뭐야, 저기, 저기 벌목지대?
선슈이 아이.
벌목지대 겁나 싸우는 소리 들리고요.
킬 로그 잘 봐, 킬 로그. 핵 있는지 없는지. 한 놈이 개.
핵은 없어. 이 정도, 이 정도면 핵 없는 거야, 이 정도면. 핵 있었으면 벌써 한 이십 명 밑으로 떨어졌어야 돼, 벌써.
그럼 오히려 다행이었는데.
<laughs> 야, 야, 워, 야, 월핵이면 우리도 죽었어, 벌써.
핵을 아, 월핵은 이제 없어 별로. 라떼님 팔각정 안에 들어오는 거 주의. 아, 네, 소리 듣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소리가 다 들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너 좀 시야 안 보니? 거기서 뭐하니?
나 그냥 숨어있어.
야, 바깥에서 네가 저쪽 창문 봐야 될 거 아니야. 저쪽으로 가.
에이씨.
오는 걸 잘라야 될 거 아니야, 붙기 전에.
에이씨.
아, 근데 어차피 그쪽에서 안 오겠다. 이쪽 창문 봐야 되겠다, 너도.
그래. 이쪽으로 안 온다고. 여기는 지금, 여기는 오히려 더 좋지.
근데 저희 집까지 들어오기 전에 이미 저쪽 집들에 붙겠죠. 저쪽 집들이 더 바깥 외곽에 있으니까. 아마 저희 집보다는 저 유해지 집을 먼저 칠 것 같아요.
여기 옆에 해우소 있어. 사람은 없고 몰라 어디 있는지.
자, 저, 오, 스크스 저격, 스크스 소음기 소리. 삼십 명 남았고요.
왜 쏴?
어?
왜 쏴? 왜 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저 팔각정에 쏜 것 같은데, 한, 한 발.
누가?
그 유해지 팔각정.
아, 거기다 누가 누가 쐈다고?
소리만 들렸어.
아니, 거기서 쐈다고?
거기서 들린 것 같아, 지금.
오케이 오케이. 되게 가까웠어. 나는 나는 오빠가 쏜 줄.
어? 쟤네가 쐈다는 건 지네 쪽에 누가 붙는다는 얘긴데?
아니지, 멀리 있는 애들 보고서 쐈을 수도 있어. 그냥 신경 쓰지 마.
아, 그렇죠, 그렇죠.
신경 쓰지 마 일단.
그렇죠. 생각이 많아지면 플레이가 더 둔해집니다. 생각이 확실히 단순하게 해야 되고요. 기본에 충실하게. 오직 베이직으로.
<laughs> 기본이 뭐죠? 기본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겠어요 그러면? 사백 시간씩, 사백 시간씩 기본 좀 알려주세요.
기본이요?
백의 기본이 뭔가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행동으로. 뭐 말만 해서 뭐 되겠습니까, 이게.
아니, 지금 알려주세요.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아, 기본이요? 아, 기본이 뭐냐고요?
어. 네.
일단은 이제 탑 텐이 될 때까지는 존버로 합니다. 존버로 가는 거고요. 탑 텐이 되는 순간
아, 모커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자기장 외곽을 타면서
안녕하세요. 출근.
퇴근.
이제 들어가는 거죠. 자기장 외곽을 타면서 겉을 깎으면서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안에 들어갔다 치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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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하세요. 자기장 바뀌었거든요. 이제 바뀌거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총소리 계속 들리고요.
조용히 봐봐. 아,
아, 아, 진짜 쉘터인데? 아, 좆됐네. 여기 일 평집 있거든, 요거. 지금 파란핑.
아, 그 먹었지.
저기라도 가야 되지 않나? 아, 큰일 났네.
생각을 해볼게. 잠깐만, 생각을 좀 해볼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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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사람 있다.
어디?
백이십 방향 나무 바로 앞에 있어. 어씨, 언제 왔대? 우리 바로 앞에 나무.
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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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안 보여. 지금 가려져 있어. 나한테 안 보여. 나한테 안 보여. 어, 보여?
싸운다, 쟤 싸운다.
일 킬, 일 킬, 일 킬 했고요.
오케이, 오케이. 걔 바로 사망이야?
한 명 더, 한 명 더.
어, 소리나. 발소리? 근처에 있어?
쟤, 쟤, 아, 쟤 기구 있는데? 여기 있다니까, 여기 나무 옆에, 바로 앞에. 우리, 우리 집에도 붙었어, 지금.
어, 쟤 붙었어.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 있다.
오케이, 이 킬, 이 킬, 이 킬.
오케이.
아, 근데 저 유해지 집이 기는, 아, 예, 예, 유해지 쪽에 아직 있어.
어, 어, 어!
유해지 있어, 유해지 있어.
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백이십.
백이십에 있어?
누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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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웠다.
알았어.
아, 저기 있었구나.
알았어.
백이십 나무 쪽에 누웠어.
오케이, 오케이.
저쪽 좀 멀리. 한 오십 미터? 한 오십 미터쯤. 아, 내 뚝배기!
나 뚝배기 깨졌어.
가야 되는데, 근데 지금 오십 초밖에 안 남았는데?
가야지.
아, 나 배율이 없어서 저거 싸울 수가 없네. 어, 쟤 움직인다, 움직인다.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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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아, 안 돼, 안 돼. 나무에 숨었어, 나무에 숨었어. 아씨, 쟤 나무 하나 더 있어. 이쪽, 어차피 이쪽으로 와야 되거든, 제가. 오케이, 나이스. 딴 애가 죽여줬다.
죽였어? 죽였어?
딴 애가 죽였어, 딴 애가 죽였어. 아, 가자, 가자, 가자.
우리 가야 돼.
야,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가. 쟤, 쟤 우리 안 보고 있어.
빨리 와.
야, 어디로 갈 거야, 근데? 그냥 엄폐 세워놓고, 그냥 엄폐, 엄폐 세워놓고 그냥 바깥에
내가 트니 올랐어.
어제 분명 할 때는 오 등 안에 들기 쉬운
있을까? 일 평쯤에 있을 것 같은데?
어.
거라는데 표정은 안 쉬워 보이는 듯.
일 평쯤에 있나 살짝 간 보고. 일 평쯤이 좋긴 해. 어, 없는 것 같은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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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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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지.
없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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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게이드.
먹어, 먹어. 야, 야, 차 온다, 차 온다.
어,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아, 야, 지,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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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니야, 아니야. 우리 지금 바깥에서 총, 바깥에서 총 쐈거든?
아, 지나간다, 지나간다.
조심해.
저쪽 언덕 쪽에 있었어요. 백, 이백사십 쪽, 이십, 이백사십 쪽에서 붙을 수도 있어. 우리 집에. 아, 근데 여기 수비하기 너무 후졌다. 주위에 나무 너무 많다.
지금 뒤쪽에 사람 저기 S, S, S 방향?
어, 어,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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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S 방향?
백육십오, 백육십오 보고 있어, 니가.
어.
걔 어디 가나 계속 니가 지켜봐. 나 딴 데 볼게. 걘가 보다. 유에이지 지나가고 쏘던 게. 딴 데는 없다.
가까워. 다음 자기장 가까워.
어? 어, 이 옆에 차, 오토바이 있네? 벙커, 벙커 들어간 애들 건가? 열세 명 남았어요.
지금 백육십, 백육십오 방향 있던 애 못 봤어. 사라졌어. 언덕 뒤쪽으로 가서 안 보여, 안 보이거든? 근데 아마 에스이 방향 쪽에 있을 것 같아.
안 보여? 어, 있을 것 같아, 있을 것 같아. 가다 말았겠지, 가다 말았겠지. 어, 잠깐, 우리 자기장 가까워, 다음 자기장.
아, 바, 말했잖아.
아, 어떡할까?
내가 방금 말했잖아.
아이씨.
이래, 이씨.
땅굴로, 아, 근데 땅굴로 들어가면 어, 어서와. 땅, 쉘터는 처음이지 할까봐. <laughs> 씨.
어, 땅굴 안 돼. 절대 들어가면 안 돼. 지금 들어가면 망했어.
왜냐면 들어가는 사람이 너무 불리해요, 저기는. 지키고 있으면.
들어가자. 응. 지금 안, 지금 안 돼.
이거 그냥, 잠깐만, 이 정도면은 어디로 가야 되냐? 이 정도면 그냥 좀 이따가 이쪽으로 그냥 붙자.
응. 어디, 어디.
파란핑으로.
그래. 아, 이거, 이거 맨 마지막에 나가면 돼.
파란핑, 파란핑으로.
맨 마지막에.
어, 맨 마지막에 그냥 나가야, 나가서 붙어야 돼, 저쪽에. 파란핑 쪽으로.
우리 해우소 뒤쪽으로 갈 거야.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알아, 알아, 알아. 해우소 쪽, 그러니까 우리 쪽에 붙는 애 또 있나? 그것만 계속 봐.
저 에스이 방향만 제일 잘 주, 주시해. 아까 사람 봤던데.
니는 그럼 그쪽 봐. 니는 계속 그쪽 보고 있어.
어, 어.
도핑 많어, 너 지금?
아, 아니, 도핑 하나밖에 안 남았어.
하나밖에 안 남았어? 도핑 하고 나가야 되는데, 이거. 아, 근데 도핑 아껴야 되는데?
아, 풀도핑 해야 되는데. 안 죽는다, 애들. 겁나 안 죽네.
다 벙커 있나? 아씨.
여기가 아마 바로 언, 낭 떨어질걸? 여기 길, 길 딱 바로 옆이 바로 낭 떨어질 텐데 아마.
어, 거쪽에.
파란 핑 가야 되겠다. 어, 야, 온다, 온다. 자기장 온다, 자기장 온다. 문 열어놓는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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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뒤쪽으로 가라니까.
아씨. 어, 야, 소음기 소리, 소음기 소리.
도핑 아끼지 말라고.
야, 이 앞에 있어, 이 앞에 있어, 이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소음기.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경도박 지역에서 열 명, 열 명 남았다.
열 명, 열 명, 열 명, 열 명, 열 명, 열 명.
열 명.
도핑해, 도핑해, 도핑해. 그냥 풀 도핑해.
도핑했어. 도핑.
아끼지 마, 아끼지 마.
아홉 명, 여덟 명.
여덟 명, 여덟 명. 아, 자기장, 다음 자기장 개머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 사이에 다 죽을 거야.
야, 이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 미리 가는 것도 있고, 미리 가는 건데, 미리 가는 건 좀 위험한데, 대신에 <laughs> 여기서 딱 top, top 오까지만 안에만 들 걸 생각하고, 그냥 아예 자기장 맞으면서 달리는 애들 다 쏴 죽이는 거.
아, 모르겠다. 이거 쉘터 아니야.
세 명만 죽이면 돼, 세 명만. 세 명만 죽이면 돼. 일단 우리 바로 앞에 저거 있다. 저격, 이거 뭐냐, 그 소음기단에.
삼십 초, 삼십 초거든?
삼십 초 남았어. 어차피 지금 가려면은 거의
아, 이제 가자.
이 방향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쪽으로 합시다. 이쪽으로 일단 살짝, 살짝, 살짝만 둘게요.
어. 깎아서 가자, 깎아서.
살짝만.
깎아서.
살짝만 둘게요. 왜냐면 여기 앞에 있, 있어가지고 살짝만 둘게요. 살짝만. 십사 초, 십사 초. 아, 저기 앞에 있겠다. 여기 돌도 있고. 너무 위험한데?
위아래로 돌지 말라고.
여기까지 왔고요.
자기장 온다.
너희가, 너가 먼저 가. 너가 먼저 가. 너가 한 칸 먼저 가. 서로, 서로 백업해줘야 되니까.
아, 나무 뒤, 바로 나무 뒤.
아우, 씨, 젠장. 제발 하늘이시여.
나 죽어. 잘 있어, 잘 있어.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니, 안 돼!
아! 사 등!
<laughs>
사 등 했어! 사 등 했다고! 사 등 했다고. 사 등 했다고. 사 등 했다고!
아, 씨. 그냥 앞으로 갈걸.
여섯 명.
성공했어.
일직선으로 들어갈걸, 그냥.
성공했어. 사 등이잖아.
아.
성공 아니야?
어떻게 해야 돼, 이걸 어떻게.